안녕하세요, 구피야놀자입니다. 어, 여러분들 물생활 하시면서 환수가 제일 어려우신 것 같아요. 물어보시는 분들이 이제 환수를 어떻게 하면 게 좋은가 이런 질문들이 상당히 많아요. 뭐 이틀에 한 번씩 하는 게 좋냐, 아니면 삼 일에 한 번씩 하는 게 좋냐, 아니면 이십 퍼센트씩, 아니면 십 퍼센트씩 매일 하는 게 좋냐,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요. 환수는 어항 내에 이제 구피 마리수랑 이제 내가 어, 구피한테 이제 먹이를 줄 때 어떤 식으로 주느냐, 당연히 이제 사료나 이제 brine shrimp를 많이 주면은 그만큼 환수를 자주 해야 되고, 그리고, 그리고 이제 어항 내에 마리수가 많다라고 쳤을 때도 마찬가지로 환수를 자주 하는 게 좋고, 당연히 많이 해야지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. 그래서 제가 뭐 이제 환수는 뭐 일주일에 한 번씩 해도 되고, 뭐 보름에 한 번씩 해도 된다. 어, 그거는 그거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 설명을 해드리기는 상당히 쉽지 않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어항 하나를 삼십 배럭 하나를 구피 세 마리랑 그리고 안시 한 마리, 총 네 마리를 테스트를 할 거예요. 한 두 달 정도를 계속해서 테스트를 할 거고요. 어, 두 달 동안 이제 테스트를 하면서는 제가 무환수로 테스트를 할 거예요. 무환수로 두 달 동안 키우면서 테스트를 할 거고, 그렇다고 해서 구피를 뭐 퀄리티 낮은 걸로 할 거가, 할 거는 아니에요. 저도 이제 어항 낭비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테스트를 하되, 어, 종어로 해서 집어넣을 거예요. 그리고 암컷도 도살이 큰 거, 그리고 수컷도 도살이 큰 거, 요런 걸로 해서 둘 다 이제 빅도살로 나오는 개체로 해서 테스트를 할 거고요. 당연히 치어도 받을 거예요. 그래서 수컷 두 마리랑 암컷 한 마리를 넣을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어항이 무환수로 돌리기 때문에 어항이 많이 지저분할 거예요. 두 달 동안 돌릴 거라. 그러면은 당연히 안시도 한 마리 집어 넣어서, 어, 테스트를 할 거고요. 일단 구피만 세 마리 먼저 넣을 거고, 그리고 한 삼, 사 일 있다가 안시를 투입을 해서 정상적으로 돌릴 거예요. 저도 무환수로 지금까지 한 번도 키워보지를 않았기 때문에, 어, 전문가, 어, 저를 이제 가르쳐 주시는 분에게 도움을 요청을 해서 키우는 거에 대해서 이제 테스트를 할 거예요. 당연히 탱크 어항이고요. 여과기는 스펀지 여과기 아마존 이팔이이, 엑스와이 이팔이이 그거 한 개만 집어넣고, 어, 테스트를 할 겁니다. 그리고 두 달 동안 이루어지면서 이제 얘네가 데미지를 먹거나 뭐 했을 경우, 뭐 조금 이제 안 좋다, 환수를 해야 되는 상황이다 그러면은 환수를 진행을 할 거고, 죽으면 안 되니까 환수를 진행을 할 거고, 어, 환수를 며칠 만에 지금 진행을 했습니다 라고 여러분들에게 통보를 할 거고요.
그리고 다음 주부터 제가 어항을 미리 준비를 해서 시작을 할 거예요. 어항에 투입할 때는 삼 일 정도 이제 리셋을 하고 삼 일 후에 물만 놓고 가동을 한 거를 바로 구피를 놓고 시작을 할 거고요. 물잡이는 마찬가지로 구피가 이제 살아가면서 물잡이가 자연스럽게 되겠죠. 그런 식으로 해서 운영을 할 거예요. 그리고 두 달 동안 진행을 하면서 스펀지 여과기는 어, 꺼내서, 스펀지는 꺼내서 한 짝씩 꺼내서 청소를 할 거예요. 그리고 청소할 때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에게, 어, 영상을 통해서, 어, 오늘은 스펀지 여과기 청소를 해야 될 것 같다라고 싶을 때, 어, 영상을 찍으면서 스펀지 청소도 이제 진행을 할 거예요. 무환수로 두 달 동안 진행을 할 거고, 어, 여과기도 마찬가지로 청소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온다 그러면은, 어, 여러분들에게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왜 스펀지 여과기 청소를 해야 되는지, 어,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, 어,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스펀지 청소를 안 할 경우도 있어요. 그냥 두 달 동안 스펀지 청소도 안 하고 무환수로 그냥 돌리는 경우도 있어요. 마찬가지로 물이 증발되는 거는 보충만 해줄 거예요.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할 거고요. 굳이 뭐 환수에 대해서, 어, 이틀에 한 번씩 무조건 환수를 해야 된다, 삼 일에 한 번씩 환수를 해야 된다, 매일 환수를 해야 된다, 이게 정답이 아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거고요. 만약에 무환수로 두 달 동안 진행했는데 구피가 멀쩡하게 잘 살고 있다 그러면은 한 달 더 추가를 해서 삼 개월 아니면 육 개월까지도 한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최고 기간은 한 육 개월 정도로 잡고요. 원래 육 개월 정도 돌리면은 <laughs> 어항을 한번 리셋 해주는 게 좋기 때문에 육 개월 동안 진행을 하는 걸로 계획을 잡고 하면서, 어, 최소 기간은 한 두 달 정도로 잡겠습니다. 그리고 중간에 환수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온다라고 했을 때는 영상을 찍으면서 여러분들에게, 어, 보여드리면서 왜 환수를 해야 되는지, 구피 움직임이 이래서, 어, 환수를 해야 되는 상황이 왔다라고 싶을 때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찍으면서, 어, 설명을 해드리면서, 어, 이렇게 <laughs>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말이 자꾸 꼬이는데요. 그렇게 진행을 할 거고요. 다음 주 한 목요일이나 한 금요일부터, 어, 시작을 하는 걸로 그렇게 계획을 잡겠습니다. 지금 삼십 배럭이 남는 게 지금 단 하나도 없어요. 전부 다 치어를 받아놓은 상태라 삼십 배럭이 남아, 지금 남아있질 않아서 나중에 암수 분리를 한 다음에 이제 삼십 배럭이 나왔을 때 리셋을 하고 삼 일 정도 이제 돌리고, 그리고 나서 구피를 투입을 해서, 어, 진행을 할 거예요. 그리고 구피는 암수 둘 다 빅도살로 해서 패턴 구피로 진행을 할 거고요. 패턴 구피의, 어, 끝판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 정도 퀄리티로 진행을 할 거예요. 왜 퀄리티가 안 좋은 걸로 <clears throat> 하지 않고 좋은 걸로 하느냐, 치어를 <laughs> 받아야 되고요. 어항 낭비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을 할 거고, 혹시나 여러분들이 어, 퀄리티가 낮은 거라서 잘 살는 거 아니냐 이런 <clears throat> 것도 방지를 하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퀄리티가 높아도 그리고 어려운 개체가 들어가도 어, 무환수로 해서 어, 돌릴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어, 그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저는 무환수로 키워본 적이 단 지금까지 어, 물생활 하면서 단 한 번도 없기 때문에 어, 저를 가르쳐드린, 가르쳐주고 있는 어, 스승님에게 이제 도움을 받을 거고요. 그분은 채집통에서, 채집통에서 무환수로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키우시는 분이라 거의 한 일 년, 일 년 키웠다고 해요. 근데도 구피가 잘 살아요. 그렇기 때문에 도움을 요청을 해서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할 겁니다. 채집통에서 여과기도 없이 일 년 동안 무환수로 키우시는 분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도움을 받을 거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삼십 배럭에서 여과기, 스펀지 여과기 한 개는 돌릴 거고요. 그리고 무환수로 해서 진행을 할 겁니다. 그리고 중간에 이제 스펀지 청소를 하거나 아니면 환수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오면은 영상을 찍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 드릴 거고요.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노력하는 구피야놀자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